92세 장수, 구선 의원 40대와 70대의 총리 2번 역임, 서울는 연합뉴스. 설승은 기자는 23일 92세를 일기로 영욕의 삶을 마감한 김종필 JP 전 국무총리는 정치 구단이라고 불리며 국내 정치사의 숱한 기록을 세웠다. 구선 의원인 JP는 30대의 나이에 중앙정보부장과 국회의원, 당 대표를 지냈고 국무총리를 40대와 70대에 두 번 역임했다. 풍운 의 정치인 JP 최근 모습 서울는 연합뉴스 한상균 기자는 김종필 JP 전 국무총리가 23일 오전 별세했다. 향년 92세, 이로써 김대중 김 영삼 김종필 트로이카가 이끌어왔던 3김 시대가 종언을 고했다. 김종필 전 총리가 지난 4월 18일 신당동 자택에서 자유한국당 이인제 충 남지사 후보를 만날 때 모습, 2018년 6월 23일 연합뉴스 자료 사진. photo@yna.co.kr 1926년 생인 JP는 35세이던 1961년 처삼촌인 박정희 전 대통령의 5.16 쿠데타에 가담한 뒤 초대 중앙정보부 장 자리에 올랐고 2년 뒤인 1963년 37세의 나이로 국회의원에 당선 돼 민주공화당 의장 자리를 꿰차며 명실상부한 이 인자의 길을 걸었다. JP 는 숫자 9와 인연이 남다르다. 30대 애정계에 뛰어들어 70대 애정 계 은퇴를 할 때까지 JP는 정치 구단으로 불렸다. 92세로 비교적 장수한 JP는 구선 국회의원이라는 기록도 갖고 있다. JP는 제6대 국회 의원 선거였던 1963년 첫 당선 이후 7, 8, 9, 10, 13, 14, 15, 16대 국회의원 금배지를 달았다. JP는 국무총리를 2번 역임 한다. 45세이던 1971년 국무총리에 취임해 4년 6개월 동안 자리를 지킨 뒤 퇴임했다. 1997년 대선 당시 고 김대중 전 대통령과 대선 후보 단일화에 합의한 이른바 DJP, 김대중 김종필 연합으로 1998년 김대중 정부에서 72세의 나이로 국무총리 자리에 두 번째로 오른다. 서. 리 기간을 포함해 약 1년 10개월 동안 재임했다. JP는 인생에서 정계 은퇴를 입원했다. 1968년 5월 JP를 박 전 대통령 후임으로 추대하려 시도했지만 실패로 끝난 국민복지회 사건으로 은퇴를 선언하고 민주공 화당 의장직과 국회의원직을 사퇴했다가 2년 7개월 만인 1970년 12월 복귀한다. 1980년에는 신군부 등장과 함께 영어의 신세가 됐고 미국으로 건너가 유랑생활을 한 후 7년의 야인생활을 한 뒤 1987년 9월 정계에 돌아온다. 두 번째이자 마지막 은퇴는 2004년 4월로 당시 자민련 이 총선에서 4석 확보에 그치면서 JP는 대패 책임을 지고 정계 은퇴를 선언하고 일선에서 물러났다. ses@yna.co.kr 2018년 6월 24일 13시 57분 송고.